세금계산서를 발행했는데 단가나 공급가액 같은 금액이 달라져서 수정해야 하는 경우라면 기재사항 착오 정정이나 공급가액 변동 사유로 수정 발행할 수 있습니다. 먼저 기재사항 착오 정정 사유로 수정 발행하는 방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. 기재사항 착오 정정 사유 같은 경우 기존에 발행했던 금액에 대해 마이너스 세금계산서가 한 장 나오고 수정한 금액만큼 플러스 세금계산서가 한 장 더 나오게 되는데요. 예를 들어 상상물류 거래처로 11,000원의 세금계산서를 발행했어야 했는데 1,100원으로 발행해서 수정 발행을 해야 하는 경우라면 우측에 있는 수정세금계산서를 클릭한 뒤 기재사항 착오 정정 발행을 선택합니다. 금액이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금액 항목에 체크하고 적용한 뒤 우측에 있는 수정 내역에서 공급가액과 부가세를 수정해 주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11,000원으로 입력한 뒤 저장하게 되면 세금계산서 진행 단계 리스트를 확인했을 때 기존에 발행했던 1,100원에 대한 마이너스 세금계산서 한 장과 수정한 금액에 대한 11,000원 플러스 세금계산서 한 장이 동시에 만들어집니다. 이 두 내역에 체크한 뒤 인증서를 첨부해서 세금계산서를 발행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공급가액 변동 사유를 이용해 수정 발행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릴 텐데요. 공급가액 변동 같은 경우는 기재사항 착오 정정과는 다르게 증가 혹은 감소시킬 금액에 대한 세금계산서가 한 장만 만들어집니다. 동일하게 상상물류 거래처로 11,000원에 발행했어야 하는 세금계산서를 1,100원으로 발행한 상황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요. 우측에 있는 수정세금계산서를 클릭하고 공급가액 변동 발행을 누르게 되면 다음과 같이 공급가액 증감 금액을 입력할 수 있도록 창이 나타납니다. 당초 발행했던 내역에서 9,900원어치만 더 발행하면 되기 때문에 공급가액 증감 금액에 이렇게 9,900원을 입력하고 저장하면 다음과 같이 그 차액만큼 세금계산서가 한 장 만들어지며 총 합계 금액이 11,000원이 됩니다. 마찬가지로 만들어진 매출전표에 체크하고 인증서 첨부까지 해주셔야 세금계산서 수정 발행이 완료됩니다.